네. 일단 잘 다녀왔습니다. 차에서 우려했던 것보다 조금 더 빠르게 그리고 신속하게 사람들이 빠졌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진행이 된 것 같아갖고 다행이었다. 그치, 키스는 이게 있죠. 예, 영수증 봉투라고 해야 되나? 명품샵 같은 데서 주는 식으로 이렇게 담아가지고 이렇게 영수증을 넣어주는데 정가가 23만 9천원입니다. 콜라보스럽게 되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사이드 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kith라고 해갖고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다. 저는 270 사이즈를 구매를 했습니다. 원래는 그 파란색과 빨간색이 들어가 있는 그 건담 컬러를 구매를 원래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가서 실물 보니까 아이보리 컬러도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어떻게 하지, 뭘 살까 구매 직전까지 굉장히 고민 많이 하다가 제 앞에 분들 뒤에 분들 다 흰 색깔을 사시더라고요. 대체할 수 있는 아식스 제품들도 너무 많은 것 같고 컬러 들어가 있고 특이한 거 사자 라고 해갖고 건담이라고 많이들 부르시더라고요. 그 건담 컬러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정확하게 보니까 빨간색은 아니고 주황색 컬러로 들어가 있다. 기본적으로 묶여있는 끈 같은 경우에는 주황색과 흰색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등산화 같은 끈이 기본적으로 묶여있고, 여분끈으로는 아예 이렇게 흰 색깔 하나 들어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파란색깔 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어떤 끈이 더 이쁠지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메쉬 소재의 어퍼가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통기성에 있어갖고는 굉장히 무난무난하고 시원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왼쪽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한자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일본말로 해가지고 카야노, 이 젤카야노 시리즈를 만드신 분의 성이 카야노입니다. 원래는 젤카야노 9 때 그 카야노 성을 박았다가 그 아식스 대표인 그 오니즈카의 대표 사장한테 막 이게 뭐냐고 막 이런 식으로 막 혼났다고 막 그런 스토리가 있는데, 원래 카야노 12에 한자가 들어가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게 관심이 있는 모델이 아니다 보니까. 바로 오른쪽 다른 옆에 쪽에 보시면은 옆에 있는 카야노라는 한자랑 다르게 이 한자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거는 이제 일본어로 했을 때 이제 친구라고 하는 그 토모다치, 친구를 표현하는 한자거든요. 그러니까 왼쪽에는 카야노, 오른쪽에는 토모다치, 친구라는 이렇게 카야노 친구 이런 식으로 해갖고 뭔가 굉장히 FNF스러운 이렇게 한자 칸즈들이 들어가 있다 정도라고 보시면 되죠. 안쪽에 보니까 미색의 신발끈이 하나가 더 들어가 있습니다. 오, 신발끈 뭐 이렇게 많이 넣었어? 스카시야? 뭐가 좋을지 몰라서 다 준비해봤어 이런 느낌으로 해갖고 되게 여러가지 신발끈이 동봉이 되어져 있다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안 그래도 제가 젤카야노 14가 있어가지고 14랑 이번에 나온 키스 아식스 12.1이랑 뭐가 많이 다른가 이런 것들을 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게 젤카야노 14입니다. 14 가장 대중적이고 인기가 많은 젤카야노 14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앞쪽에 보시면 이런 디테일들, 글로시한 실버 어퍼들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 있죠. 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좀 깔끔하게 젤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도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 뒤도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다. 그에 반면에 갖고 이번에 나온 키스 아식스 12.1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앞쪽의 디테일이 좀 다르죠. 여기랑 얘는 이렇게 길게 되어져 있었다면은 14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따옴표 따옴표, 이 아식스 로고도 굉장히 조금 14에서는 얇아진 느낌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번 키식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조금 두터운 소재로 해갖고 아식스 로고가 옆에 붙어 있다. 옆쪽에 보면은 이 프린팅으로 조금 붙여놓은 듯한 느낌으로 되어져 있고, 이번 키식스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이렇게 음각, 양각, 음양각 형태로 해가지고 젤카야노 14, 12.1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안쪽 보시면 인솔에 아식스 로고와 젤카야노 그리고 밑에 키스 로고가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꿈치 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조금 자그마한 디테일이 들어가 있네요. 이 메쉬 어퍼 위에다가 아식스가 자수로 붙어있는 모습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고, 이렇게 shoelace hole 영역들 같은 경우도 굉장히 조금 반짝반짝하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굉장히 많이 빛나죠. 이렇게 보니까 이 실버 소재가 들어가 있는 영역 같은 경우에는 조금 쭈글쭈글한 가죽으로 붙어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이게 이번에 키스에서 나온 12.1의 젤카야노 outsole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젤카야노 14의 outsole이다. 보면은 14 같은 경우는 가운데 이렇게 좀 플라스틱이라고 해야 되나? 좀 받쳐줄 수 있는 영역들이 조금 다 전체적으로 받쳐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반면에 이번 12.1 같은 경우에는 이쪽 영역 이쪽 영역 나눠져 있고 가운데가 뭐 이렇게 뭔가 지나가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솔의 모습이 14와 12.1이 굉장히 다르다 정도만 그냥 봐주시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쌍라이너 쪽에 이렇게 파란 색깔로 해갖고 외부로 이렇게 한 줄 이렇게 쭉 튀어나와 있는 부분, 이 부분도 굉장히 이쁜 것 같고, 이쪽 뒤쪽에 있는 이 젤카야노라고 표기된 부분까지 주황색으로 들어갔고 밑에 바로 또 깔맞춤 같은 형식으로 해서 주황색 젤이 노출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조금 이뻤습니다. 이쁘고 그래도 콜라보인데 그 흰색이나 아이보리보다 조금 더 눈에 띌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보니까 저는 이 제품으로 선택을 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랜만에 오프라인 나가가지고 이렇게 신청해가지고 기다렸다가 들어가가지고 제품 구매하고 오니까 되게 재밌었습니다. 제품을 보다 보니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라면은 뭐 키스라는 부분들이 굉장히 노출이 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혀 밑에 보면은 이렇게 아주 쬐깐하게 여기 키스라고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 있긴 있거든요. 이거 하나 정도 있고, 그리고 좀 콜라보 제품이고 사실 뭐 가격도 23만 9천원이면은 젤카야노 14 같은 경우에도 뭐 16만 9천원인가? 막 그 정도의 가격을 하는 제품인데 얘는 거기서 더 올라가지고 콜라보다 보니까 23만 9천원에 발매를 했는데 막 그런 나 키스야 이런 것들이 티나는 게 전혀 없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만 살짝 아쉽고, 그것 말고는 뭐 그냥 뭐 독특한 젤카야노, 그리고 저는 12.1 그리고 12 막 이런 것들을 저는 사실 처음 사보거든요. 젤카야노 하면은 뭐 14 막 이런 거밖에 모르니까 되게 오랜만에 오프라인으로 가가지고 많이 접해보지 못했던 12.1 이 제품을 직접 구매를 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에 되게 굉장히 재밌었고 의의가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점심도 못 먹고 거기 가서 줄 서갖고 이렇게 막 사오느라고 배고파 죽겠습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조만간에 이제 신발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상빠!